오늘 놀라운 성과를 이뤄주신 2025학년도 1학기 CPD를 참여한 모든 학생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학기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의 모든 일에 건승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쏟아부은 열정만큼 많은 것을 얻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 인재로 성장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 congratulations on finishing CPD. I'm sure you had many late nights this week, and I know students always say CPD's too hard, but from past experience, most of you will be back for IPD, which means you obviously really enjoy it. So look forward to seeing you next semester in IPD.
네, 이번 학기도 CPD 수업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함께 좋은 경험이 됐기를 바라며 여름방학 즐겁게 잘 보내시고 다음 학기에도 우리 IPD 수업으로 여러분 모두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한 학기 몹시 고생 많았습니다. 우리 이번 한 학기 동안 흘린 피와 땀이 여러분 미래에 큰 자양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프로젝트를 무사히 잘 마친 걸 정말 축하드립니다.
2025학년도 CPD 수강생 여러분, 이번 학기에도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늘 느끼는 거지만 한 학기 동안 이렇게 성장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는 것이 우리 교수들 그리고 스태프들한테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학기에도 열심히 해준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통신공학과 정한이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오신 거 정말 수고 많으셨고 이 과목이 이 코스가 얼마나 귀찮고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주제들을 드렸음에도 열심히 열정적으로 해주심을 진짜 감사드리고 이 기회가 여러분들한테 자양분이 되고 또 나아가서도 좋은 성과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려고 노력은 했지만 부족한 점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자랑스럽고 정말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셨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네, 하남 디자인 팩토리의 13번째 학기와 프로젝트를 성실하고 훌륭하게 완주하신 디팩이 여러분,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외쳐볼게요. 디팩이 여러분, 여러분 정말 최고입니다. 됐어? 네, 됐냐? 네. 안 꼬였냐? 좀?
디펙인 여러분, 첫 수업 때는 굉장히 긴장하고 앉아 있었는데 금요일마다 로프트에서 웃으면서 회의하는 거 저도 옆에서 보면서 행복했고 교직원으로서 보람을 느꼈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2학기 때 IPD 기업 여러분들이 들으면 정말 깜짝 놀랄 만한 회사들 섭외가 된 상태거든요. 2학기 때 만나요. 꼭!
드디어 25학년도 CPD가 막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열정적인 모습 보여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한 학기 동안 정말 재밌고 뜻깊은 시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처음 겪어보는 방식의 수업이라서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 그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잘 마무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강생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프로젝트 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방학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돈, 안심,
모아, 콤마, 링크,
노드, 리버스,
뉴런,
데이지, 에이드 고생 많으셨습니다.
IPD에서
만나요.
See you soon!